롯데케미칼이 전남 여수공장 일부 가동을 중단합니다. 언론 보도 등에 따르면 롯데케미칼 여수공장이 여수 국가산업단지 내 1에서 3공장 가운데 2공장 가동 중단 절차에 돌입했습니다. 생산시설을 비우고 질소를 충전하는 이른바 박스업으로 가동을 정지한 상태에서 설비를 보호하는 조치입니다. 공장에서는 올해 상반기 중 페트에 이어서 에틸렌글리콜과 산화에틸렌 유도체 등의 생산 라인을 멈췄습니다. 향후 재가동할지 매각할지 여부 등은 알려지지 않고 있으며 공장 측이 이 공장 근무 직원 70여 명을 전환 배치하기로 하면서 재가동 가능성은 낮아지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은 올해 들어서만 6,600억 원대 영업손실을 기록했으며 여수와 대산 공장 등 원가 절감 프로젝트를 진행 중입니다. 1년 만에 대표이사를 교체한 롯데케미칼은 수익성 개선을 위한 사업 포트폴리오 재편에 더욱 속도를 낼 전망입니다. 현재 비중이 높은 기초화학 부문을 축소하고 고부가가치 상품 쪽에 힘을 집중할 전망입니다. 롯데케미칼의 수익 악화 요인으로는 높은 기초화학 비중이 떠올랐고 특히 중국의 공격적인 증설과 공급 과잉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최근엔 중동에서도 막대한 증설에 나서면서 전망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